당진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가 여성들의 취업준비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합덕수리 민속박물관이 2016년 민속생활사박물관 협력망 사업 교육개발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당진시가 건강 100세 교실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 뉴스입니다. 당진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가 여성들의 취업 준비 프로그램인 5일간의 나들이를 운영합니다. 그 현장 박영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5일간의 나들이는 경력이 단절된 여성이나 미취업 여성을 대상으로 이미지 메이킹, 모의 면접 등을 통해 여성이 성공적으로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여성새로 일하기 센터에 오시는 대부분의 구직자들은요, 결혼, 임신, 출산을 통해서 경력이 단절되신 분들이 많이들 오시는데요. 그 장기간으로 경력이 단절되다 보니까 좀 자신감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감도 좀 상승시키고요, 재취업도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1월 제1기를 시작으로 2기째를 맞이한 이번 기수에는 총 19명의 여성들이 참여했습니다. 성격 유형 검사를 통해 스스로에 대해 알아가고 각자의 파트너를 소개하며 서로를 알아가는 그녀들. 처음 본 어색함은 잠시 금세 가까워져 강의실은 웃음이 떠나질 않습니다. 여성들이라면 모두가 좋아할 법한 이미지 메이킹 수업. 눈 뗄 틈도 없이 메이크업 삼매경인 그녀들. 메이크업 수업을 통해 자신의 아름다움을 찾고 앞으로의 꿈도 기대해봅니다.
직장 생활하실 때는 면접을 보시거나 할 때는 저는 익스텐션 속눈썹 연장하는 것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 눈매 자체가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속눈썹도 일자 직선이에요. 외국은 C컬로 올라갈 수가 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래로 붙어서 이렇게 살짝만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동공을 가려서 여러분들의 깔끔하고 일절할 것 같은 그런 이미지가 많이 감해진다라는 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메이크업의 이모저모를 알아보며 그간 쌓여있던 궁금증들이 해소됩니다.
네, 그동안 메이크업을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를 해가면서 한다고 했는데 오늘 선생님한테 배워보니까 다시 새로운 방법으로 또 요즘 트렌드에 맞게 갈 수 있는 그렇게 할 수 있게끔 가르쳐 주셔서 너무 유익한 정보였습니다. 스스로 그래서 이제 오늘 배운 거를 토대로 해서 제가 참고를 많이 해서 앞으로 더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게끔 노력하면서 배울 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일간의 수업을 통해서 저를 좀 더 알 수가 있었고요. 그 계기로 앞으로 저에게 맞는 취업을 꼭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수업이 더욱 기대된다는 그녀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더욱더 자신 있고 당당한 여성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편 당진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이번 프로그램 이외에도 5개의 직업훈련 프로그램과 구인구직 알선 프로그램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JIB 뉴스 박영란입니다.
당진시 합덕수리 민속박물관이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주관하는 2016년 민속생활사박물관 협력망 사업 교육개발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공모사업은 국립민속박물관이 지역 박물관과의 교류와 협력을 확대하고 교육 역량 강화를 지원함으로써 지역 문화 발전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지난 1월 전국 협력망 박물관을 대상으로 진행된 공모에서 합덕수리 민속박물관은 공모에 참여한 30여 개 박물관과의 경쟁을 뚫고 최종 10개 공모사업 대상 박물관 중 한 곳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공모 선정으로 1,000만 원의 국비를 확보한 합덕수리 민속박물관은 합덕제, 유물로 알아보는 우리 농업이란 주제로 올해 말까지 물을 이용한 우리나라 농업의 특성과 각종 농기구에 대해 알아보는 교육교재와 기자재를 개발합니다. 한편 2005년 개관한 합덕수리 민속박물관은 충남도 기념물 제70호인 합덕제 인근에 위치한 공립박물관으로 조선 3대 저수지 중 하나였던 합덕제를 기념하고 당시 농경문화에 대한 가치와 선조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전시물 관람과 체험이 가능합니다. 당진시 건강백세교실이 개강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2014년 첫 운영을 시작한 건강백세교실은 올해로 3년차를 맞이하면서 노인성 질환 예방을 넘어 지역 어르신들의 평생학습 실천에 중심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한방은빛대학과 통합되면서 질 높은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왔으며 올해 건강백세교실은 개개인의 건강 수준 파악을 위한 사전 기초검사를 시작으로 향후 교육생 맞춤형 자기주도 학습 프로그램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특히 한방전문 건강교육 프로그램인 중풍 예방을 비롯해 면역기능 강화 교육과 치매 예방을 위한 인지기능 개선, 웰다잉 교육 등 어르신 맞춤형 교육이 진행됩니다. 또한 어르신들의 낙상 예방과 근력 강화, 유연성 향상을 위한 국선도와 도인체조 등의 프로그램도 마련돼 노인성 질환을 예방하고 건강 수명을 늘려 의료비 지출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누리당 당진시 선거구에서 김동완 의원의 공천이 확정됐습니다. 새누리당은 지난 10일 당진에서 김동완, 김석붕, 유철환 예비후보를 대상으로 주말 여론조사 경선을 실시한 결과 김동완 후보를 단수 공천 후보로 최종 확정 발표했습니다. 4.13 총선 당진 지역구에서는 새누리당 김동완, 더불어민주당 어기구, 국민의당 송노섭, 기독당 고영석 후보 등 4명의 후보가 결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새누리당 김동완 후보는 우강초등학교, 합덕중학교, 인천 제물포 고등학교를 졸업해 성균관대 행정학과를 졸업했고 서울대 행정대학원에서 행정학 석사를 취득했으며 가천대학교 대학원에서 행정학 박사를 취득했습니다. 경력사항으로는 제23회 행정고시 합격, 육군 학사장교 1기 군복무를 했으며 금산 군수를 지냈고 행정자치부 지방세제국장, 대통령 비서실 사회정책 비서관, 충청남도 행정부지사, 새누리당 중앙당 지방자치안전위원장, 국회 국민안전혁신특별위원회 위원을 역임했으며 제19대 국회의원 산업통상자원위원회 위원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활동 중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어기구 후보는 상록초, 송학중, 천안북일고, 순천향대를 졸업해 오스트리아 빈 국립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했으며 석박사를 취득했습니다. 경력사항으로는 수도방위사령부 30경비단 하사로 전역했으며 대통령 자문 노사정위원회 전문위원, 고려대학교 경제연구소 연구교수, 서울시립대, 경희대, 경기대, 숭실대 외래교수, 한국노총 중앙연구원 연구위원, 국민연금기금 운용평가위 평가위원, 고용보험평가전문위원회 위원, 세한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현재는 더불어민주당 당진지역위원장과 충남도계 당진땅 사수 범시민대책위원회 명예위원장으로 활동 중입니다. 국민의당 송노섭 후보는 면천초, 면천중, 영명고를 졸업했으며 단국대학교 법대를 졸업해 단국대학교 경영학 석박사를 취득했습니다. 경력사항으로는 새정치민주연합 중앙대 부대변인, 송영진 국회의원 보좌관, 일양약품 충청사업본부장, 한국국제농업개발학회 농업정책위원장, 안희정 도지사 김홍장 시장 선대본부장을 역임했습니다. 수상 경력으로는 2015 위대한 한국인 백인 대상에서 한국인 대상 정치발전 분야에서 수상했습니다. 현재는 충남도계 및 당진 땅수호 범시민대책위 조직위원장, 당진 로타리 이사, 당진시 번영회 이사로 활동 중입니다. 기독당 고영석 후보는 고대초, 당진중, 대입 검정고시를 합격했으며 건국대학교 법학과, 건국대학교 행정대학원을 거쳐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에서 제10기 보건의료정책 최고과정을 수료했습니다. 경력사항으로는 당진 재건학교 설립, 진리 새마을 청소년학교를 설립했고 당진 청년단체 협의회장, 당진 지역사회 연구소장을 거쳤으며 청소년 선도 유공으로 국무총리상을 수상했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당진지방장로와 한나라당 당진군 지구당 상임고문, 2014년 기독당 충남도당 대표자, 탑동초, 당진중, 당진정보고, 호소고 이사, 한중한의원 의료법인 이사장을 역임했으며 현재 행복한 가정만들기 운동본부 추진위원장, 당진시 푸드뱅크 추진위원장으로 활동 중입니다.
당진시 중앙 1호, 2호 광장부터 200여 미터 구간의 도시계획도로 개설공사가 완료됐습니다.
지난해 6월 초 착공했던 도시계획도로 개설공사가 9개월여간의 긴 공사 끝에 준공됐습니다. 도로 개설 구간의 총 연장은 200m, 폭 15m로 사업비 약 58억 원이 투입된 사업입니다. 시는 이번 도시계획도로 준공으로 인해 도시 균형 발전과 인근 상가의 경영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시민들의 안전한 보행권이 확보됐을 뿐 아니라 도시 미관도 크게 개선돼 침체된 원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으로 예상한다고 전했습니다.
당진 수화통역센터 성희롱 사건과 관련해 피해자 김모 씨의 부당해고에 대해 합당한 이유가 없고 다시 원직에 복귀할 것을 명령하는 최종 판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전지방노동청 천안지청은 충남 당진 수화통역센터에서 근무하면서 센터장에게 성희롱을 당한 피해자 A씨의 부당해고를 인정했지만 한국농아인협회는 A씨를 복직시킬 수 없다는 의사를 밝혀 농아인협회의 폐쇄적인 운영이 지적되어져 왔습니다. 이렇듯 비민주적인 협회의 운영 방식으로 피해자가 2중, 3중의 피해를 입은 가운데 부당해고 구제 신청에 대한 최종 판정 결과가 지난 11일에 나왔습니다. 최종 판정서 내용에 따르면 피해자를 원직에 복직시키고 해고 기간 동안 정상적으로 근로했다면 받을 수 있는 임금 상당액에 대해서도 지급할 것을 판정했습니다. 계속해서 충남 지역 단신 뉴스와 기관장 동정입니다.
당진장학회가 2016년도 장학생을 이달 25일까지 선발합니다. 올해 선발하는 장학생은 총 395명으로 특별장학생 85명, 우수장학생은 149명, 그리고 복지장학생 161명 선발해 총 5억 2,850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충남도가 시군 정책 현안 조정회의를 갖고 전국체전 준비 상황 및 구제역 방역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전국체전 및 장애인체전 준비 상황과 구제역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대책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전국체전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편의 지원 및 교통 숙박 등 분야별 추진 상황 등에 대한 세부적 점검 또한 이뤄졌습니다. 금산 세계 인삼엑스포 조직위원회가 2017 금산 세계 인삼엑스포 추진 방향에 대한 전문가 자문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자문회의에서는 전시연출, 교육학술회의 등 2017 금산 세계 인삼엑스포의 추진 방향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당진향교 석전대제에 참석합니다. 이재광 당진시의장이 당진향교 석전대제에 참석합니다. 이완섭 서산시장이 제210회 서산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 참석합니다. 장승재 서산시의장이 지감 이철승 선생 유허비 제막식에 참석합니다.
봄 햇살이 무척 따스합니다. 다만 아침과 낮의 기온 차이가 10도 안팎으로 무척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외출하실 때는 가벼운 겉옷 챙기시기 바랍니다. 현재 미세먼지 농도도 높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자세한 기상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진 지역 아침 최저기온 0도, 낮 최고기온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은 계룡입니다. 계룡 지역 최저기온 영하 1도에서 최고기온 16도로 예상되겠고요. 청양 지역 영하 1도에서 14도 사이 기온 보이겠습니다. 끝으로 예산은 최저기온 영하 1도, 최고기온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목요일에는 봄비 소식이 있는데요. 금요일까지 이어지면서 미세먼지와 건조함을 해소해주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계속 오름세를 타며 낮 동안에는 포근하겠고요. 큰 일교차는 계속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도, 고기를 잡는 어부도, 장터의 상인도, 당진 시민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신평면 매산리 976번지. 꼭 기억해야 할 우리 땅입니다. 꼭 지켜야 할 당진 땅입니다.
해나루 하나면 돼. 식탁 가득 행복해.
좋아 좋아 해나루.
잘 지내 나루 쌀에 감자 사과도 있어.
당진 당진 해나루.
우리 집 건강지킴이 행복지킴이 당진 해나루.
당신을 위한 참 좋은 먹거리.
당진 해나루.